무겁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1시 대 마친 줄 알고 이제 왔더니 벌써 다 끝났어요. 예. <laughs>
이사님 관계가 들리가 안 나오시고.
안 나오셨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냥 물이에요.
예. 아, 그렇구나.
어디 학교에 문장해요? 아니, 집에 아, 현장한다고 다 가셨어요?
아, 아.
아이고, 뭐 다 이제 가자요. 아이고, 참말로 미안하고로.
<laughs>
여기는 우리 <laughs> 맛있게 먹기만
한 번도 아이고 말라고 자꾸 가자요.
오늘은 진짜 집사님 보고 싶어서 왔어요. 아니, 1월까지 하고 나면 그만하시죠? 쉬죠?
그러니까 방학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쉬어도 뭐, 또 막
방학 전에 한번 뵈려고 그래 왔어요. 아따 이렇게. <laughs> 그러면 2월 달에 다시 시작하셔요?
모르겠습니다. 1월 달에도 할란가 2월 달에도 할란가
추울 때.
12월 한 달 쉬고.
어,
12월 달에 쉬고.
12월 한 달을 쉬고.
교회.
그러니까 아이고 집사님 뭐 장갑 끼고 하셨나 보다. 그래서 보다 따뜻하시네.
아이고.
그래도 보기 좋아요. 늘 여전하신 것 같아서.
한 번도 아니고 이거 말라 힘들고 말라 이렇게 쌓여.
아유, 힘 안 들어요. 뭐 아니 좋은 거면 좀 그런데 좋은 것도 아닌데 자꾸 하시니까
받는 사람은 그래서 주는 사람은 왜 힘든지 몰라요. 한 사람도 아니고.
제가 더 민망하네. <laughs>
좀 앉아요.
예, 예. 사무실 한번 가볼까요?
목사님 오셨다고 전화해놨어요.
아,
그 대표한테.
이건,
그럼 가볼까요?
사무실에들 있어요. 사무실 옆에 이사장실에 있을 거예요.
그럴까요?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가고.
네.
예.
네.
일로 나가면 되겠다, 이제.
수고하세요. 자기가 알아.
안녕하세요. 타작을 다 해가 이제 들에도 사람이 안 보이네요.
예, 없죠.
예.
뭐 하시는데?
이거 이제 다 한번 갈아엎은 겁니까?
우리를 포장해놨는데 안 나는 거 나는 거 안 나는 거
아,
아, 보리.
싶어서 예.
오.
음,
그래 이제 들어왔는데 아직 안 나네.
음,
아. 여기하고 두 군데 다 해놨어요?
그렇죠.
아, 이모작이 가능하구나.
예. 작년에도 했는데, 작년에 그냥 됐는데 올해는 그럴랑가 모르겠어요.
예.
음.
그냥 이래 트랙터로 하면서 그렇게 뿌리는 거예요?
씨 뿌리 놓고 이제 들타라 하는 거예요.
트랙터로 이렇게 한번.
못하는 거예요.
올라오겠지. <laughs> 네.
올라오죠, 올라오죠. 올라오죠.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수고하세요.
와가지고 이래 또 이래 전도를 하시는구만요.
혼자 아니죠?
예. 예, 식구하고 같이 하죠. 아이고, 예.
<laughs> 예.
예, 지동교회면나 목사님 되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래, 목사님 부부 되십니까?
예, 예.
예. 나는 요 놈의 A12 이장 됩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예. 어쨌거나, 예, 뭐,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네.
목회 활동 열심히 잘 하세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태봉이하고 뭐 지동이 어지간한 분들은 다 잘 압니다.
아, 그러면 교회도 한번 놀러 오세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콩 타작합니까?
예.
아,
아이고, 이렇게 사람을 모르겠어.
아,
원래 땅콩은 좀 잘 됐습니까?
땅콩 병원에 있니라고 제대로 안 돼.
예.
어,
예, 병원에 갔었어요.
왜 어디가 괜찮아?
아이고, 병원에를 진작 두 달이고 석 달이고 있었는데.
헤헤.
어제도 갔다 왔는데.
어디가 아프셨어?
에이, 부끄러운 얘기도 뭐해.
<laughs> 나이 드시면 아픈 게 당연한데 뭐 그럼 부끄럽긴 뭘 부끄럽습니까?
부러운 일 아니에요.
예, 병원 자랑하라고 했는데 뭐. 예, 뭐 농사 잘 되는 것보다 할머니 건강한 게 더 중요합니다.
아이고, 뭐, 입 좀 다시고 가요.
그냥 요 간식 해드린 것 같아요.
아이고, 내가 드려야 돼. 아이고, 연락고 있기나도.
아, 예, 아니요, 여기 요 아드님 계시니까 제가 아드님 거
아이고, 먼지도 갖다 놔서 잘 오는데.
음.
<laughs>
그만 우리 해도 좀 이래가 커피도 한잔 하고 가면 되겠네.
이거 잠깐만.
집은 예쁘게 잘 지내오셨어. 아이고.
제가 끓일까요?
지난번보다 확실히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신가 보다.
예.
지난번에는 그래도 좀 잘, 예, 예, 예.
그때는 밭에서 밭도 메고,
이제
할머니 원래 연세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90이네.
90. 할머니 좀 성함이 어땠습니까? 지난번에 들었는데 잊어버렸다.
건 오순.
권오순.
못 먹어요? 아, 이가 없어서?
이빨도 또 그거 했습니까?
아, 우리는 요거 먹으면 돼요. 커피 마시면 돼요.
처녀 때는 그럼 어느 교회 다녔습니까?
전에는 아주 일일 때는 대양교회라고.
대양교회, 관문.
예, 가문. 대양교회. 그거를 수요일 날 가무로 가자마 막 그 태촌 공내를 거쳐서 이래 댕겼는데 그 중간에 태촌 교회가 하나 생겨가지고 예, 그거 이제
예, 태촌교회 생겼고. 그럼 찬송가도 많이 아시겠네요.
<laughs> 지금 다 잊어버려서 그렇지.
그래도 부르면 따라 부르실 수 있을 거예요. 불렀던 거라서 예전에. 응.
주기도문 이런 거 다 이해하는데 이제 다 잊어먹어.
그래도 같이 하면 따라해요. 응.
주기도문 다 잊어먹어.
몇 번만 해보면 또 이제 다 할 수 있고.
전에 뭐 십계명도 다 알아.
우리도 요 마리찌를 와도 뭐 다른 분들 다 많이 있지만 그래도 할머니 보면 또 마음이 조금 더 가요.
<laughs>
그래도 예전에 그래도 교회 다녔었고 또 내가 권수걸 장로님도 잘 알고 그러니까.
할머니 보러 가자 해요. 마리지레는. 항상.
<laughs> 그래 사람도 없어도 또 이래 먹을 걸 갖다 놓고.
<laughs>
네.
그런데 이후 교회에서 아들이 교회에서 저 길거리에서 보고 또 하나 안 주고 사람은 못 봐도 두 개를 준다고 아들 고마. 난도 클 때는 정말로 열심히 댕겼는데 저 대양으로 가자마 거리가 너무 멀어요.
예, 너무 멀죠.
그러면 금요일에 지금 구역 예배라고 그거를 보면 맨날 우리 집에서 모이가 봤어요.
예, 예.
금요일.
예, 예.
처음에는 시집을 온 게 아버님이 술을 그리 좋아하시고 그 우연히 우리 시어머님이 안 믿는 사람으로 말하면 막 벌신이 들리는 거 맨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 지동 교회를 들고 나갔어요. 그 지동교회에서 성경책을 주더라고. 이놈을 집에 갖다 놓은 게 아버님이 오독오독 뜯어가지고 화장실에다가 더듬더듬 띄어놨더라고. 아이고 그걸 보면 어떻게 속이 아프든지 말을 못하고 그거를 아버님 안 계실 적에 막 꼬재로 건졌어. 성경책을 화장실에다 더벙더벙. 전에는 한대 화장실. 아이고 그래 그런 적도 있었고.
시집와 고생을 많이 하셨네 그러면.
그래 우리 아들을 이제 많이 아장아장 그럴 적에 앉으마 오종 안 적고 걸으라고 이제 이래 옷을 뭘 하나 입혀놨는데 내가 한다는 얼렁 나오는 말, 아이고 또 하늘에 천사 같다 이 소리가 얼핏 나와. 아 이래 옷을 하나 어떻게 어머님이 서운해겠더라고요. 너는 그게 무슨 말이야. 아이고 또 천사 옷 입혀놨는데 천사 말.
예쁘다는 뜻인데.
얼핏 나오는 말이 그게 어머님이 역시 싫어하더라고요.
자, 한번 기도하고 저희들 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권오순 할머니 참 어릴 때부터 시집 오기 전까지 교회를 잘 다니고 예수님을 믿었었는데 시집 오고부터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런 삶을 살아봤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 할머니 곁에 믿음의 사람을 두시고 항상 지켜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구순인데 늘 하나님 앞에 설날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어릴 때 그 믿음 다시 한번 회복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 남은 생애를 살아가면서도 건강하게 사시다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와서 커피도 잘 마시고 감도 맛있게 먹고.
차 드려야 되는데 손수를.
예.
아, 아니요.
<laughs>
<laughs> 괜찮아요. <laughs> 할머니 집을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저는 입에 안 맞으셔가지고.
아유, 교육기도 멋있더라고.
아, 그러면 집을 알려주시면 갖다 드리고 그날 반찬통을 비워 오든지.
힘들고 얼마나 받잖아. 이제 여기 댕기는 힘들어 영어에 언제나 돼 식당 저 내가 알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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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아, 나는 입에 안 맞아서 그래서 가는가 보다 싶은데.
너무 고맙게.
아, 그래요?
맛있게 잘 먹어요.
아, 예, 그러면 갖다 놓을게요. <laughs>
그래갖고
할머니 만나가 그거 해결해서 저는 너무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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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아, 나는 왜
아, 예. 아니, 그렇게 그래가지고, 예, 잘 됐다. 오늘 그거 해결하러 왔는가 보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시고 지금.
안녕하세요. 예. 예. 할머니 드릴까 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저희 회관에 지금 가시는
지동교회.
아이고, 고맙니다.
거예요?
고맙습니다. 예.
예.
예. 회관에 지금 다 모여 있습니다.
여기다 실으세요.
좋습니다. 그래, 밥 먹으러 오라 하길래.
예, 예.
아, 지금 다 모여 있어요.
식사 준비가 다 됐는가 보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수고하십시오. 뭐, 추수가 다 끝나가지고, 나가도 사람들이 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전주를 하시는
여기는 이제 갈아놓은 겁니까, 뭐?
아닙니다.
그러면.
그냥 예, 친한 거지.
그렇게 예, 잡수나니까 그냥 갖다가 해놓는.
그렇구나. 지금은 이제 전지하는 겁니까?
예.
부지런하시는 분.
전주하는데 보게 위로 올라가는 거
예.
예, 예.
밑으로 쳐지니까 다 쳐내라 하더라고. 막 이유 없이.
예, 예. 그러니까 옆으로 요렇게, 이렇게.
그렇게 살구 자두는 가운데가 텅 비어야 되고
예.
예.
바람이 많이 들어가고 사과는 똑바로 올라가는 데서 열에 커야 되고 뭐 이야기했다는 게
아, <laughs> 다르구나,
<laughs>
예.
나무마다.
그래 이제 살구 자두는 가운데가 텅 비어야 한다 하더라고.
부지런히 많이 지은 사람은 물어보고, 지혜 얻어 하십시오.
예, 맞습니다. <laughs>
막 저처럼 그냥 해가지고 다 망치고 막. 예.
아이고 만날 만나 이래 주시면 어떻게 합니까?
수고하십시오. 예. <laughs>
받아도 되겠습니까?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자꾸 교회 오라 하는 거 빼고
아. <laughs>
저희는 놀러는 한번 오시면 됩니다.
옛날에 많이 갔는데 지금은 똑같네.
예. 예.
수고하세요. 어머, 그래도 계시네요, 이렇게.
<laughs>
이거 배추 드릴까요? 싼 배추. 이거 맛있는, 청방 맛.
아, 네. 하나만 주세요.
아니, 밭이 우리 맛있어.
집에 먹으려고
이걸 주려고? 아니에요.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갖는 김에 해가 온 거예요. 네, 밭이 맛있어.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뭐 심으려고 하시는데요? 여기 뭐 심으세요?
사과나무.
아,
요거 포크레인이 조그만하게 귀엽네, 이게. <laughs>
요 간식 드세요.
포크레인이 이게 아주 귀여워.
요거 조그만 해도 힘은 좋죠?
야?
요거 조그만 해도. 사람이 하는 요랑 하면 뭐 이게 뭐 몇 사람 일을 할 거 아닙니까?
야, 사람이 하는 것, 사람이 하는 걸로 하면은,
예. 사과나무를 이렇게 겨울에 심어도 됩니까?
예?
겨울에 심어도 괜찮아요?
아, 뭐, 영하로 많이 안 떨어지니까.
아, 안 추울 때?
겨울에는 뭐, 야들이 그걸 안 하니. 생육작용을 안 하니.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